삼일운동의 여파로 이제 여덟 개 정도 되는 정부가 선포가 되긴 하는데, 근데 실제 실조직은 세 개밖에 없었고, 그 실조직 세 개가 이제 한성정부, 어, 대한국민의회 연해주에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상하이에 있는 거, 한성정부 이제 서울에서 그 세 개가 합쳐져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여덟 개. 음. 아. 음. 음. 상해 임시정부.
만들어진 지는 아직 몇 년 안 됐는데 이미 뭐 한 이십 년, 이십일 년부터 이제 소위 말하는 이승만파와 이동희파, 앞으로 투쟁을 어떻게 나갈 것이냐 하면 이제 그래도 임시정부가 제일 중요하다.
음.
아니면 그냥, 어, 수도도 옮기고 만주로 가서 무장투쟁으로 가자.
음.
아니면 그래도 우리 외교 독립이다 이러면서 갈등이 되게 심하고, 그리고 이제 안창호가 국민대표회의를 통해서 중재를 하려고 하나 결국 이제 실패하면서 사실상 이제 십구 년에 만들어진 정부가 한 이십삼 년 되면 한 십여 명 남는 걸로 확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음.
예. 근데 그거를 많이 모르세요, 국민들이. 학교에서 학생들이 좀 외우는데,
대개는 십구 년에 상해 임시정부가 시작이 돼갖고 해방될 때까지 열심히 죽어라고 뛴 걸로 돼 있죠.
예, 굉장히 그, 예, 무슨 그 자유프랑스 같은 <laughs> 드골의 자유프랑스처럼 전투를 하는 대규모 부대로 쭉 간 줄 아는데, 임시정부는 가족 구성원까지 다 합쳐서 최대로 많을 때 이삼백 명이었고, 광복군 같은 경우는 뭐 사십 년대 때 만들어졌지만 그 규모가 최대로 많을 때도 칠십 명 정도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일단 많이 이렇게 좀 임시정부에 대한, 그러니까 그들의 고결한 노력을 뭐 뭐라 그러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 지나친 환상을 갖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막 삼일혁명, 임시정부의 수립을 건국절 이렇게 얘기하는 좀 우를 좀 범하는 것 같아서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그게 뭐 이건 가설이긴 한데 시민사회를 형성해 본 다음에 민중의 분노하고 이게 두 개가 엮이면 판이 커지는데 우리는 시민사회를 만들지 못한 채로 을사늑약에다가 한일 강제 합병 이렇게 돼버리니까 음.
음. 예, 예. 음. 음.
시민사회 구성 이전에 백성에서 그냥 민중으로 건너뛰는 거예요.
그렇죠.
경험에 의해서.
훈련과 경험 없이.
예, 개인적인 어떤 수탈 경험에 의해서 그냥 백성, 백성 때도 수탈 당했지만
예. 음, 음. 음, 음,
식민지 백성으로 바뀌는 거죠.
음. 십구 년에 임시정부가 만들어지고 공식적으로 이십삼 년에 국민대표회의를 통해서 사실상 조직이 와야 되는데, 실제 결별은 대통령 이승만과 국무총리 이동희가 완전히 결별하는 순간, 그게 또 이십일 년이에요.
음,
그러니까 십구 년에 만들어져서 한 몇 달 잘 지내다가 이십 년부터 갈등이 본격화가 되고, 근데 그때도 이미 임시정부 만들 때 신채호 안 들어가고, 저기 국민대표회의 쪽에서도 이동희 계열은 들어오지만 문창범위가 다른 계열은 또 안 들어오고 하면서 사실 그때도 이게 또 완벽한 통합은 아니거든요.
음, 됐고, 음, 음,
근데 이십삼 년 되면서 완전히 뿌개지고 소수의 잔여파가 남은 상태에서 십 년을 대강대강 버티다가 이제 삼십일 년, 삼십이 년에 이제 그 유명한 한인애국단의 이봉창, 윤봉길 의사가 의거에 어찌됐건 큰 성공을 보이니까, 그때쯤 또 공교롭게도 이 쑨원은 죽었지만 중국의 장제스가 이제 북벌을 또 이렇게 하면서 국민당 민족주의 정권 힘이 세지니까 장제스가 이제 완전 감동한 거잖아요.
음, 성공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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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우리 중국 사억 오천이 하지도 못한 걸 윤봉길 의사 하나가 했다. 배우가 누구냐 하니까 김구요 하니까 이제 가서 이제 김구한테 투자해 주면서 이제 한 사십 년대 초반 가야지 이제 어 저기 저쪽 그 충칭에서 이제 좀 모양 갖춰지고 그때 이제, 이제 독자 노선 하던 막 김원봉 같은 사람들 들어오고 해서 한 사 년 정도 이제 그나마 그럭저럭 전성기를 보냈던.
음. 음. 그래서 들어가고. 음.
이게 좀, 어, 좀 정확하게 할 건 임시정부의 가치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이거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독립운동사가 중국 내외 연해주 만주 국내에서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임시정부의 중요성을 인정하지만 임시정부 혼자 혹은 임시정부가 주도하는 가운데 독립운동이 진행됐다는 건 이건 엄청난 오해인 거죠.
음. 음.
엄청난 오해.
예. 아나키스트들도 예를 들면 베이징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가 또 나중에는 만주 쪽에서 따로 이루어지고 국내에도 생기고 막 쫙 흩어지는데 통일이 안 되는데 이제 거기에 민족주의 세력에다 공산주의 계열까지 막 합쳐지려면 아, 지난한 작업이죠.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더 어려운 것은 정치와 정파 간에 소통되는 창구나 채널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 좀 자주 만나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정도 쌓고
어, 막 전화라도, 전화라도 그때그때 그걸 걸 수 있으면 다행인데, 저.
카톡이라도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서로의 비전이나 또는 이념이나 정체성에 대해서 공유할 수 있는 채널이 없고 그 사전에 잘 알던 사람들끼리 뿔뿔이 흩어졌으면 어떻게든 대, 서로를 이해는 하지만 모르던 사람들일 수도 있고 전혀.
예. 예. 그러니까 얼마나 그러겠어요. 막 김구는 아니지, 김구는 중국에서만 살았어.
음.
이승만은 <laughs> 미국에서만 살았어. 안창호로 왔다 갔다 해. 뭐 그러니까 그리고 또 김규식은 본인은 민족주의자의 기독교지만 항상 좀 연합 노선만 맨날 고수하고 그러면 지, 나중에야 죽기 전에야 김구 김규식 선생끼리 친했겠지만 그 중간에는 또 애증이 얼마나 심했겠어요.
음. 음.
아니 형은 왜 이렇게 항상 민족주의 임시정부밖에 몰라 하면 너는만 민족주의자의 기독교인이라는 게 왜 맨날 너는 여운형 개 저기 전도사였다가 지금은 빨갱이잖아 뭐 이런 식의 또 원봉이는 또 김원봉은 또 젊은데 걔는 임시정부 만들 땐 정부가 뭐가 필요해 하면서 나는 아나키스트 하다가 또 공산주의에서 버림받으니까 아 형 막 이렇게 이런 과정이 얼마나 사실은 진짜 아유.
아, 하다가 좀 복잡하죠. 하나로 뭉치자 그러면 모여갖고 싸우다가 더 사이가 나빠지니 각 단체 간의 독립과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유지하되 꼭 필요할 때만 느슨하게 연합체를 구성하는 연합론으로 이제 가는 거죠.
음, 음. 민족협동전선. 그건 참 좋은 생각 같아요.
협동전선이라고 하는. 근데 이건 아나키스트 논리에도 맞아. 왜냐하면 각 개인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지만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면서 약간의 조직이 필요할 때는 협력주의로 갔다가 이제 흩어지는.
어... 음, 음.
그러니까 이 정도의 아나키즘이면 되지 않겠어라고 내미는데,
민족협동전선 방향 자체는 이제 사실은 안창호 선생이 공식적으로 제일 먼저 얘기한 건데, 안창호 선생은 아주 뚜렷한 민족주의자고 되게 독실한 기독교인이고 애국계몽운동 계열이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사실은 사회주의나 아나키즘이 열려있는 사람인데,
아마 이회영 선생도 자주 만나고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면 이제 좀 안타까운 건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완고하고 그래가지고 외교 독립도 나중에 가면 정말 반공주의.
음,
그러니까 그 막판에 임시정부가 구미위원부를 다시 세워서, 왜냐면 이제 그 미국과 소련이 협력해서 이 차 세계대전을 정리해 나가는 걸 아니까 장제스한테 계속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부탁은 하지만 또 장제스만 믿을 수 없으니까 미국의 이승만한테 연락을 해서 잘해보라 하는데 <laughs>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승만이 너무 완고한 반공주의자니까 소련이 완전히 임시정부를, 그러니까 이승만을 통해서 소련을 보니까 배격하는, 그래서 오히려 임시정부가 또 국제적으로 존중을 못 받는, 또 김구 선생은 또 사실은 우리는 되게 김구 선생 되게 좋게, 저도 되게 존경하지만 항상 또 임시정부밖에 모르시고, 약간 좀 안창호 선생이 만약에 뭐 역사는 이런 얘기하면 의미는 없지만 좀 살아 계셨다면 조금 더 이렇게 유연한 협동과 연합의 틀을 좀 만들어 주실 수 있지 않았을까가 좀 개인적으로는 좀 항상 이쪽 얘기할 때 아쉬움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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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